안녕하세요. 배스야 놀자의 이종현입니다. 오늘은 대청의 대정리 쪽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야, 오늘 날씨가 기온이 영상 칠 도 정도 나오는데 지금 수온이 십팔 점 칠 도, 굉장히 많이 떨어졌는데 과연 배스들이 어떤 활성과 어떤 포지션을 갖고 있는지 오늘 한번 같이 보시죠. 음, 베이트 볼은 사 미터, 육 미터, 팔 미터까지도 있네요. 오, 십이 미터까지도 있네. 야, 베이트 피시가 굉장히 여러 수심대에 포착이 되고 있어요. 일단은 연안 쪽에 조금 붙어서, 어, 배스들이 어떤 포지션을 갖고 있는지 보시죠. 액타로 한번 봐볼까? 어, 앞에도 있다. 와, 엄청 많네. <laughs> 한번 이 녀석들을 잡아보겠습니다. 이야, 근데 작다. 바이트가 너무 짧게 들어오네. 바이트 작아 작아. 육 미터 쪽 말고, 수심 육 미터 쪽 말고 팔 미터, 구 미터. 바이트? 아, 작아. <laughs> 일단 이 앞에 고뿌리 쪽은 어, 작은 애들이 엄청 몰려 있어요. schooling을 하고 있는데 넣으면 나오는 그런 상황이에요. 야, 수심대는 삼 미터, 사 미터, 뭐 아까 베이트 피시도 그렇고 이 작은 애들은 수심 상관없이 여러 수심별로 포지션을 갖추고 있어요. 멀리까지 왔으니까 한 마리만 더 잡고 다른 데로 넘어갈게요. 야이씨, <laughs> 점점 작아지네요. 야, 바로 이동. <laughs> 아, 여기도 짜치네. 참. 아, 요런 것들이 많이 붙어 있네요. 여기도 패스.
자, 여기는 마사토 고뿌리가 길게 나와 있는데, 오, 되게 굉장히 길게 나와 있어요. 그런데 수심은 완만하게 빠지는 그런 고뿌리예요. 그래서 주변에 뭐 장애물들이 있나 찾아봤는데, 음, 그렇게 좋은 장애물들은 보이지 않고 있네요. 나이스. 아, 드디어 나오네. 오케이. 사십 초반. 마사토로 이루어진 직벽 구간에서 낱마리로 돌아다니는 배스가 반응을 해 주었네요. 날씨가 갑자기 급격하게 추워지면서 schooling을 좀 기대를 많이 하고 왔는데 schooling을 하는 배스들은 아직까지 찾지를 못했어요. 계속해서 찾아보겠습니다. 어, 블루길 같네. 나이스. 아, 작다. 큰 배스 찾기 진짜 힘드네. 바이트? 네, 삼자인데. 나이스. 야, 나무에 붙어 있었네. 그렇지.
우와. 오, 힘 좀 쓰는데. 그렇지. 사십 초반인데, 와, 힘이 정말 좋네요. 물속에 나무 장애물이 있어서 거기서 이제 쉬고 있던 배스가 나와 주었네요. 바이트. 사이즈가 삼자. 아, 오늘 대청호 schooling을 기대하고 왔건만 이렇게 낱마리로 있다니. 어, 더 올라가 보려고 했는데 올라가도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